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 것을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긍휼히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아멘. 오늘 빌립보서 이 장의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심되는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이냐? 자기를 비운 마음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일찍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비우셨는가? 오늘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가르쳐 주시지요. 하나님과 본체가 같으신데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고. 그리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 자기를 비워 종이 되고 자기를 낮춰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 자기를 비우는 마음가짐, 이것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시며 우리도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도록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믿음의 삶 속에 예수님의 이 자기 비움의 겸손한 마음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전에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사람이 본성적으로 갖고 태어난 선악의 마음과 성령으로 거듭난 생명의 마음을 여러 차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사람이 육으로 태어나며 본성적으로 갖는 선악의 마음은 자기중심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선과 악을 분별해요. 그래서 항상 자기는 선이고 자기를 대적하고 싸우는 자는 악으로 규정해버리고 말아요. 그게 인간의 한계 속에 갇히는 육신의 마음, 선악의 마음이에요. 오늘날도 수많은 현대교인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여 거듭나지를 못해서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선악의 마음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거기에는 하늘의 기쁨도 주님의 평강도 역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지옥을 만들어 삽니다. 우리는 이 선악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명의 마음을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탕자의 비유를 생각했지요. 두 아들, 둘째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유산을 달라여 갖고 나가 허랑방탕하여 다 허비했어요. 그 땅에 기근이 들어 그 탕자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주워 먹고 연명하다가 아버지 집이 생각나지요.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배불리 먹는데, 그래서 마지막 생각하기를 나는 아들이라고 들어갈 수가 없는 죄인이라 생각하고 아버지를 찾아가 종으로 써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집을 향했는데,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올까 기다리던 아버지가 발견하고 성경에 보면 달려나갔다고 그 아들을 끌어안고 잔치를 베풀지요. 아들은 하루 종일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여 밭에서 일하다 해질녘 집으로 돌아오니 잔치 소리가 나서 물었더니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큰아들, 돌아온 동생을 기뻐하기는커녕 불쾌히 여기고 아버지를 원망하지요. 자기는 아버지 말씀 하나도 어긴 것이 없이 순종했는데 잔치 한번 베풀어 주지 않다가 이 집을 나간 이 자식 같지도 않은 그 아들이 돌아오자 잔치를 베푸는 그 아버지를 못마땅해 합니다. 그 큰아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잘못한 게 없어요. 바르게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서는 큰아들이 진짜 탕자예요. 우리가 재밌게 표현해서 둘째 아들을 돌아온 탕자, 돌탕이라고 불렀고, 큰아들, 그거 진짜 탕자라고, 진탕이라고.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야 하는지 탕자의 비유는 우리에게 너무나 선명하게 이 선악의 마음과 생명의 마음을 대비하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영접한 이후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결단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마음을 품지 않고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선악의 마음을 갖고 일평생 신앙생활에도 그 마음에는 기쁨도 없고 평안도 없습니다. 일만 터지면 지옥이 되고 맙니다. 큰아들의 그 모습이 되고 마는 거예요. 새벽을 깨어 기도하실 때마다 내 마음이 정령 성령으로 거듭난 변화된 마음인지, 아니면 여전히 육에 속한 사람을 벗지를 못해 내 중심에, 내 기준에 선악의 마음을 갖고 남을 판단하고 비난하며 지옥을 만들어 살고 있는 인생인지 스스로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 제단을 쌓으며 부족한 우리의 마음, 내 마음을 고쳐주시기를 기도하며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마음을 품고 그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